지난 팔월 삼일 우리 학교는 코로나십구 상황을 고려한 이 학기 학부 수업 운영 방식을 공지했습니다. 바로 스위치 방식인데요. 먼저 스위치 원은 이 주간 국내 지역 확진자가 일일 평균 스물다섯 명 이상 또는 하루 총 확진자가 오십 명 이상일 때 실행됩니다. 이때는 홀수학번과 짝수학번이 격주로 등교하며 동시 송출 방식을 통해 대면과 비대면 수업이 동시에 진행됩니다. 스위치 투는 이 주간 국내 지역 확진자가 일일 평균 오십 명 이상 또는 하루 총 확진자가 백 명 이상일 때 실행됩니다. 이때는 전면 비대면을 원칙으로 합니다. 그런데 추석 연휴 전날이던 지난달 이십구일 칠 주차부터 스위치 원, 즉 홀짝 등교를 시행한다는 공지가 내려왔습니다. 이 공지가 문제가 되는 이유는 우선 이십구일 기준으로 이 주간 일일 확진자 평균이 팔십 명이었다는 점인데요. 이는 전면 비대면인 스위치 투를 마땅히 시행해야 하는 수치입니다. 한편 이 과정에서 학생들의 의견이 반영되지 않았습니다. 이에 총학생회는 지난 삼 일 대면 수업 반대 서명운동을 실시했고 총장실 앞 무기한 대기, 노숙농성을 통해 수업 방식 결정에 대한 학생들의 선택권 보장과 스위치 방식 폐기를 주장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상황은 결국 학생들의 학습권 침해로 이어집니다. 스위치원 시행 시 온라인으로 수업을 듣는 학생들을 위해 구비된 것이 이 이동식 웹캠인데요. 판서와 수업 자료 그리고 강의 내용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을 우려가 큽니다. 또한 언제 바뀔지 모르는 일정 때문에 지방에 사는 학우들은 거주지 문제로도 큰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. 지난 팔 일에는 칠 주차에 스위치 원을 일단 시범적으로 운영을 하고 중간고사 다음 주인 구 주차부터 본격적으로 시행한다는 공지가 내려왔습니다. 하지만 팔 주차는 중간고사 기간으로 실질적인 시범 운영이 어렵습니다. 더 이상의 혼란을 막기 위해서 이제는 학교가 학생의 목소리를 들어야 할 때입니다. FBS 뉴스 양지원이었습니다.